아니, 나 오늘 또 각오해야 되는 거야?
그럼요.
잘 갔다 왔나 보지, 그러면?
또 시작하시는 거예요. 언제 장가 가냐고 저한테. <laughs> 아.
사실 장가든 몸이라고 하지. 고향 내려가서 손빨래는 안 했어?
손빨래는 안 했죠.
어, 나는 조카 이틀 못 봐가지고, 아유, 거미줄 쳤네, 그래.
예.
또 숙모도 좀 헤아려줘라.
지금 이상한 얘기 하시는 거죠, 숙모님.
나도 모르겠어.
제가 확인해 보고 거미줄 있는 거 다 걷어 드릴게요. 아, 내도 녹슬었는데 이 녹을 제거를 해야 되는데 나는 교체할 수가 없는데 이거를. 예. 그러니까 오늘 숙모님이랑 저랑 서로 좀 살펴주고 집에 거미줄 친 것도 걷어내고.
아유, 음, 펌프질도 하고, 녹슨데 어디 있나.
음.
나도 마음고생했어, 우리 경일이 못 봐가지고.
아, 마음고생을 하고요.
어, 어.
또 저를 만나면 몸고생을 하고.
근데 조카가 그랬지. 어느 날, 숙모, 우리는 손발만 잘 맞는 사이가 아니고요.
맞아요.
<laughs> 정말 많은 게 잘 맞는 것 같아요.
예. 네.
우리 조카가 좀 잘 채워줬으면 좋겠는데.
아, 좋아요. <laughs> 그건 자신 있어요.
아, 그러면은 이따가 조카 그 같이 다니는 그 친구 있잖아, 세지.
네. 네.
이제 같이 오는 거지?
네. 잘 쉬었어요. 막 울면서 쉬더라고요.
어,
숙모님, 예, 저 지금 집에 왔어요.
아, 그래?
예. 많이 바쁘셨죠?
어, 정신 없었지.
그러니까 제 집에 안 간다 했잖아요. 그러니까 안 갔으면 되는 건데.
음, 음. <laughs> 그래도 경일이 뭐 외아들인데 갔다 오면 좋지.
예. 아니 근데 가도 할 것도 없고요. 아직은 엄마랑 아빠랑 다 차례 지내고 하면 되는데.
아, 근데, 음, 음,
네. 가서 그냥 할매 보고 할머니 얼마 전에도 봤는데
음.
또 가서 그냥 잔소리나 듣고 언제 장가 가냐고 저한테. <laughs> 아.
사실 장가든 몸이라고 하지.
<laughs> 그러니까요. 그것도 모르고 할매는.
아, 아, 그, 음.
아, 저 20 살, 21 살 막 일할 때부터 할매가 장가 언제 가냐고 막 이랬다니까요.
어휴, 그렇게 빨리?
예. 늦었다고요. 빨리 장가 보내야 된다고 할매는 옛날 사람이니까.
아이고야. 오,
예. 그런 거죠.
아, 진짜. 근데 솔직히 말하진 않고,
예. 솔직히 말은 못 했죠. <laughs>
네, 우리끼리만 솔직하고,
네.
잘 갔다 왔나 보지, 그러면?
또 시작하시는 거예요, 숙모님.
어, 슬슬 발동을 거는 거지, 이제.
예.
음,
이제는 지금은 손님 별로 없죠? 마감하고 있어요?
응, 응,
아, 그러면 아, 제가 와 갖고 지금 이 세탁기 돌려놓고 옷 다 가방에서 옷 다 꺼내 가지고 세탁기 넣어 놓고 지금 다 됐어요.
음, 음. 아, 그러면은, 경일아, 그러면은, 그, 고향 내려가서 손빨래는 안 했어?
예. 예. 손빨래는 안 했죠.
아, 여기 다 담아서 온 거야?
이 추운 겨울에.
아니, 그거 말고,
그것도 딴 얘기죠, 숙모님.
<laughs> 말고 있잖아.
네.
아,
손빨래 안 했어요.
아, 그랬어?
예.
아니, 근데 승모차 운전하느라 좀 피로는 덜하겠다.
예. 맞죠. 숙모님 차는 좋으니까 편안하게 운전하고 잘 갔다 왔어요.
음, 음, 기름도 넣어놨어?
기름이요?
어.
예. 기름은 제가 많이 넣어 놨어요.
아니, 아버지가 그 면세유 넣어주셨어?
네. 그거 꽉 채워 갖고 오다가
어.
예, 오다가 또 마지막 휴게소에서 다시 꽉 채우고.
진짜?
예. 그랬죠.
음. 아유, 나는 조카 이틀 못 봐가지고.
예.
아유, 거미줄 쳤네, 그래.
거미줄이요?
어, 거미줄이 막,
제가 없으면 왜 거미줄을 쳐요? 아, 거미줄 어디에 거미줄 쳤는데요?
아, 그런 게 있어. 아, 이따 우리 집 같이 가서 좀 확인 좀 해줘.
네. 아, 집에 거미줄 쳤어요?
어, 우리 집에 저기 구석에 저기 높은 데 있고.
아.
아, 근데 마땅히 도구가 없어가지고 저거를 해결을 못했네.
아. 예. 아, 진짜요?
어, 그러면서 이제 그것도 봐주고 또 숙모도 좀 헤아려줘라.
<laughs> 지금 이상한 얘기 하시는 거죠, 숙모님.
나도 모르겠어. 아니, 머리가 아파.
<laughs> 알겠어요.
머리가 띵해.
제가 확인해 보고 거미줄 있는 거 다 걷어 드릴게요, 집에.
어, 조카가 장거리 운전하느라 피곤할 텐데, 숙모 좀 살펴주고, 우리 집도 좀 봐주고 그래야 돼.
예, 찾아보고. 예. 예. 그래야죠.
음,
아니, 그 집에 가 보니까 밖에 수도 있잖아요. 그 마당 가운데 있는 수도요.
어, 어,
아, 그 수도관이 다 녹슨 거예요.
아,
아, 그래 가지고 그 녹슨 거 아빠가 그거를 뭐 파이프를 갈아 낀다고 막 그러면서 뭐 "펌프를 잠가라."
음,
뭐 어째라 막 그러면서 또 그것도 하고 막 그 네, 그러다 보니까 막 물도 좀 맞고.
아유, 그랬어? 어, 아이고, 아이고, 추운데. 엄청 추웠잖아.
아, 춥지는 않았어요, 그 동네는. 여기 서울이랑 달라 가지고.
정말. 어,
서울에 있다가 거기 가면 완전 봄 날씨죠 뭐.
또 바람이 안 불었나 보다, 거기는.
바람도 안 불고 따뜻했어요. 해도 쨍하게 뜨고.
다행이네, 그러면.
예. 그래서 뭐 그거 하다가 보니까 아, 내도 녹슬었는데 이 녹슨 파이프만 뭐 교체하고 있으니까 아 이 녹을 제거를 해야 되는데 나는 교체할 수가 없는데 이거를.
음, 그러면은 펌프질도 했으면, 아, 거기 집은 해결이 된 거야?
네. 예. 물 펌프 끄고 그거를 파이프 이렇게 바깥 끼고 다시 펌프 끼면 되거든요.
어. 아, 음. 그럼 우리 경일이를 이제 내가 살펴줘야 되겠네.
예. 그러니까 오늘 숙모님이랑 저랑 서로 좀 살펴 주고 집에 거미줄 친 것도 걷어내고.
아유, 그래. 음, 그렇지. 펌프질도 하고, 녹슨데 어디 있나.
<laughs> 숙모님은 나도 좀
왜? 어.
이겨보고 싶은데 어째 그래 한마디를 안 줘요 숙모님.
아니, 경일이가 더 잘해. <laughs> 어, 어.
제가요? 근데 아직도 웃음 먼저 터지는 건 저잖아요. 나도 안 웃고 <laughs> 숙모님한테 한번 이겨 보려고 하는데 한 번을 안 져줘요 숙모님.
아니, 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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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좀 승부욕이 있어서 그렇지.
<laughs>
<laughs> 뭐, 변하지는 않아.
<laughs>
근데, 이게 나를 능가하지, 이제, 조카가.
네. 아 그런가요?
응.
네.
아, 보고 싶다. 그러면은, 동서랑 서방님 다 잘 있고,
네. 네. 잘 있어요. 할매도 그냥 더 건강해져 갖고 예 목소리 쩌렁쩌렁하고 엄마한테 막 화내고.
어, 할머니도, 아이고, 아, 진짜. 아, 정말, 왜 그러시나 몰라.
<laughs>
그게 사람은 안 바뀌어.
아 근데 인자는 엄마도 포기하고요.
응, 그러니까.
예. 할매가 그래 목소리 크게 하고 막 화내고 그러니까 그냥 웃으면서 좋아하시고 그래요.
음, 음.
네.
며느리 지금 거의 20몇 년 차인데. 아우, 그치.
네. 거의 30년 다 돼 가죠 저희 엄마도.
아, 아, 그러니까.
음.
건강하셔서 좋긴 한데, 참 고생이다.
네.
마음고생이지, 그게.
그쵸. 뭐 옛날에는 그랬다 카는데 지금은 괜찮대요 엄마도.
음, 나도 마음고생했어.
음.
우리 경일이 못 봐가지고.
아 몸고생 마음고생.
아, 그러니까.
저를 못 보면 마음고생을 하고요.
어, 어.
또 저를 만나면 몸고생을 하고. 참 저 때문에 숙모님은 몸고생 마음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시네요.
<laughs> 음, 그렇지. 근데 다 좋아.
<laughs>
보고 싶어서 이렇게 그리워하는 맘도 좋고.
맞아요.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 카니까.
음. 아, 그러니까.
<laughs> 네.
나도 진짜 그 경일이 그 제대하고 있을 때 나 정수발했잖아, 우리 아저씨.
네.
그때 나도 뭐 정신적으로 힘들고, 근데 이런 말이 좀 그렇지만 그때 나도 한참 거미줄 치고 힘들었거든.
네.
근데 거미줄은 또 아 집을 비워서요.
집도 그렇지. 나 그 요양한다고 쫓아다니고.
네. 그쵸. 그러니까 집을 비워 놓으니까 집에 거미줄 치고 그랬다고요.
음. 그렇지. 우리 집에 거미줄 생기고 곰팡이 피고 막 그랬지.
<laughs> 아 나 또 다른 걸 생각했잖아요, 숙모님. 그건 아니겠죠.
진짜? 조카 머릿속에는 진짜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겠네.
맞아요. 제가 나쁜 놈이에요.
아, 근데 조카도 그랬다며.
맞죠.
한참 녹슬었었다며.
예. 저도 제대하고 한 1 년 정도는 제가 막 거의 뭐 여자친구도 없고 그러니까 사회에 저는 적응하기가 힘들었나 봐요,
어. 음. 어. 아, 그래, 아, 그럴 수 있지.
제대하고 나서.
어,
예. 그래 가지고 뭐 친구들도 별로 없고 친구들도 자꾸 만나고 그래야 뭐 여자들이랑 같이 술자리도 생기고 그럴 텐데 친구들이랑도 만나지도 않고 별로 그러니까 여자 만날 기회도 없고 여자친구도 없고
어, 음, 음, 음,
그래서 뭐 그냥 한 1 년 정도 진짜 여자친구 없이 살다 보니까 예 많이 녹슬었었죠, 제가.
음. 그러다가 숙모를 만나서 숙모도 밝아지고 있잖아.
네. 네.
우리 같이 일하면서 손발이 척척 잘 맞았잖아.
그쵸.
근데 조카가 그랬지. 어느 날, 숙모, 우리는 손발만 맞는 게 아니에요.
맞아요.
손발만 잘 맞는 사이가 아니고요. <laughs> 정말 많은 게 잘 맞는 것 같아요.
예. <laughs>
그래서 그래가지고 좀 쑥스러웠는데 그때.
네 맞아요. <laughs>
아, 그러더니 원래는 하루 한 번 만났는데 하루 두 번 만나게 됐지 우리 그치?
그쵸.
아 진짜 하루라도 못 보면 난리 난리지. <laughs>
안 되죠. 하루라도 못 보면 진짜 이틀 저 집에 갔다 왔는데 아 이틀 동안 정말 숙모님이 보고 싶어 갖고.
안 돼. 음, 음. 진짜?
예.
아 정말.
예. 빨리 가고 싶은데 엄마가 막 "점심 먹고 가라."
응,
오늘도요. "점심 먹고 가라.
어,
저녁 먹고 가라." 막 그래 갖고 아 점심은 와 먹냐고 막 그러면서 막 그러고 있다가 점심 먹고 계속 저녁 먹고 가라는 거 그거 막 얘기하다가 그냥 와 버린 거예요.
응, 응.
그래서 이 시간에 왔지 안 그랬으면 오늘 진짜 뭐 내일 새벽에 도착할 뻔했네.
어. 아쉬워가지고 좀 더 있다 가라고 자고 가라고 그러고 막 그러지.
맞아요.
어, 그게 아들을 1년에 몇 번 못 봐서 그런 거야.
네. 그렇죠.
아쉬워서 그래.
네.
그 엄마의 마음은 나도 이해해.
네. 하루는 할매 집에 가서 자고 하루는 집에 가서 자고 그랬어요.
음, 음, 잘했네.
예.
할머니가 좋아하셨겠다.
예. 할매가 또 아 저 잔다고 막 저 잘 때까지 옆에서 계신다고 막 <laughs>
음,
아니 초저녁부터 주무시는 분이 막 와 가지고 저 잘 때까지 막 그래서 숙모님한테 그날 늦게 전화했잖아요.
<laughs> 어, 아, 그랬어?
저 잘 때까지 옆에 있겠다고 할매가 그래 가지고 저를 재워 준다고.
어.
<laughs>
<laughs> 할머니 또 용돈 많이 드렸다며.
예. 많이 드렸어요.
아유, 착해라.
네.
어쩜 그런 거를 되게 잘하냐?
아이 돈을 <tsk> 숙모님이 잘 벌게 해 주시니까 그런 거죠.
음, 음. 경일아, 나 돈 좀 셉쳐놨어, 우리 가게 돈.
아 진짜요?
<laughs> 가게 좀 매출이 좋아가지고, 오늘도 좀 셉쳐놨거든?
우와. 네.
근데 뭐, 내 돈이니까.
아니 세상에 알바생도 아니고 사장님이
음, 음.
가게 돈을 삥땅 치는 경우도 있어요?
그게 다 내 거니까.
그거 그러면 숙모님이 그 카운터 있는 쪽에 CCTV 있잖아요.
어, 어.
그거 증거 영상으로 해 가지고 숙모님이 숙모님을 신고하세요.
그렇지. 셀프로?
<laughs>
어, 자수하는 거야?
자수하러 왔다고. <laughs>
그거 나 그 셉쳐가지고 우리 경일이 주려고 그랬지.
아 진짜요?
어, 이따가 나한테 하는 거 봐서.
그러면은 그러면 제가 그 증거 영상은 제가 삭제시킬게요.
어, 어. 아, 그래. 그 부분은 지워주고, 어, 이제 숙모한테 필요한 부분은 우리 조카가 좀 잘 채워줬으면 좋겠는데.
<laughs> 알겠어요. <laughs> 예. 아 좋아요. <laughs> 그건 그건 자신 있어요.
가능하지요? 어, 그러니까.
저도 <sighs> 저도 진짜 이틀 동안 힘들었고요, 숙모님.
그게, 그러니까. 나 이 돈을 어떻게 해야 될지 판단이 잘 안 섰거든?
네. <laughs>
근데, 조카는 잘 되지, 그게. <laughs>
그럼요. 우리 그럼 야식 시켜 먹어요, 이따가.
어, 뭐 먹을까?
이따가 제가 얼마 전에 집에서 그 스테이크 덮밥을 한번 시켜 먹어 봤거든요.
음, 우와, 맛있겠다.
예. 근데 그거 진짜 맛있고요.
응.
그 샐러드 따로 추가하면은 샐러드도 엄청 많이 갖다 줘요.
우와,
예. 숙모님 샐러드 같은 거 좋아하시잖아요. 근데 그게 진짜 단순한 샐러드인 것 같은데
맞아. 아,
예 야채 여러 가지 되게 여러 가지가 들어 있어요.
그러면은 그거 시켜보고 그거를 우리가 메뉴를 따라하자.
아 그래도 괜찮죠.
우리 점심 단품 메뉴로.
그쵸.
오, 그래, 벤치마킹.
숙모님은 그런 거 예 잘하시니까.
오, 그래?
예.
나는 먹어보면은 뭐 들어갔는지 재료 거의 다 알잖아.
예.
음, 어,
진짜 잘 아시더라고요.
어, 그러니까 내가 또 계속하지, 이거를.
예. 네. 딱 먹어보면 그냥 이게 몇 년 산인지도 알고
음, 음.
<laughs> 그치.
네. 다 아시더라고요, 숙모님.
이제 싱싱한지.
네.
어, 그래, 그거.
싱싱한 것만 좋아하시고 숙모님 막 그러시잖아요.
아, 그렇지. 아, 그러면은 이따가 조카 그, 같이 다니는 그 친구 있잖아, 세지.
네. 네.
이제 같이 오는 거지?
당연하죠.
아, 그러면 세지한테도 내가 용돈 줘야 되겠다.
예. 걔 친구 때문에 오늘 가는 거죠, 솔직히.
아, 그 친구가.
<laughs>
그 친구는 뭐, 명절에 잘 쉬었나 모르겠네.
예. 잘 쉬었어요. 막 울면서 쉬더라고요. 자기가 이래 쉬고 있을 그 지금 그럴 처지가 아닌데
응, 응. 그러니까, 리듬상 이게 아닌데.
예.
<laughs>
이렇게 꼭 쉬어야 되냐고.
어, 그러니까.
예. 며칠을 쉬는 거냐고 저한테 막 화를 내고 그러더라고요.
음, 그러니까, 활동을, 맞아.
예.
활발하게 활동하는 친구로 알고 있었거든, 숙모가.
네. 그런 친군데 명절 동안 막 그냥 가만히 얌전히 쉬고 있으니까.
에이, 그치.
예. 얼마나 힘들었겠어요.
근데 내가 그러면은 그 친구를 잘 돌봐줘야 돼.
네. 잘 돌봐 주시고 진정시켜 주시고.
어, 어, 그래.
예.
좀 기다리라고 그래.
네. 그래서 지금 쪼끔 기다리고 있다가 예 그러라 했더니 인제 막 아우성을 쳐 가지고 제가 지금 이제 데리고 숙모님 모시러 가려고.
어, 어. 아, 그러면은
예.
이따가 우리 집 안 그래도 이제 조카가 이틀 동안 방 비워놔서 갑자기 보일러 틀면 춥잖아.
네.
그래서 내가 예약 걸어놓고 왔거든, 우리 집 보일러.
아 맞아요. 그럼 저 보일러 그냥 외출로 하면 안 되고 아 쪼끔 보일러를 좀 약하게 틀어 놓고 갈게요, 그러면.
응, 응, 응. 그래.
예.
약하게 해놓고 우리 집은 되게 따뜻하거든?
네.
여기서 있고,
예. 저 마감 뭐 청소 다 했어요?
청소 다 했고 이제 요거 CCTV랑 이런 거 확인하고 돈 계산 좀 조금 남긴 했는데 금방 오면 돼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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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지금 아이 숙모님 데리러 가야죠.
우리 집에 가 있어. 아, 맞다. 내 차, 내 차.
그래서 예 차 가지고 차도 갖다 놓고 예.
어, 어,
아 트럭은 집에 있나? 아 트럭은 거기 있죠? 식당에 있죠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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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세워놨어.
아 그러면 예 그러면 내일 숙모님 차 타고 같이 식당 나가면 되겠네요.
주차장에다가. 응. 어, 그래.
네.
아니, 그, 촌에 갔다 오면은 에너지 충전이 좀 되지?
아 많이 됐죠.
그 올라오면서 덜 피곤하고, 그치? 기분이 좋고.
그럼요. 올라오면서도 뭐 피곤한 것도 없고
어, 그러면 나 오늘 정말 좋은 <laughs> 마무리를 할 수 있겠네?
이렇게 좋을지 뭐 숙모님이 다크서클이 무릎까지 내려갈지 그거는 모르겠고요. 그거는 인제 숙모님 사정이니까.
아, 아니, 나 오늘 또 각오해야 되는 거야?
그럼요.
아, 아, 좋다, 좋다.
그럼 숙모님 사정은 뭐 그런 거고.
어. 아, 내 사정은 그렇고,
네. 네. 제 사정도 그렇고 뭐 서로의 사정을 예 잘 헤아려 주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.
조카 사정은, 어, 그래, 그래.
<laughs>
아이, 귀엽다. 그래?
네.
나 각오하고 있을게.
네.
그러면은, 이거 마무리 거의 다 됐으니까 가게로 오세요.
네. 네. 네 지금 출발할게요.
어, 알았어.
네. 네.
어.
썰이모가 멤버십 가입을 시작했습니다. 여러분들의 멤버십 가입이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되어 너무 감사해요. 영상 아래쪽 썰이모라고 적혀있는 채널 이름 옆에 구독 눌러주신 다음 가입 눌러주시면 돼요. 가입해 주실 거죠?